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 문학계를 휩쓴 책들을 소개합니다. 문학동네 대상 수상작부터 윔피 키드, 과학 도서까지 다룹니다. 다양한 어린이 책들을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선사할 5번 레인을 만나보세요. 제21회 문학동네 어린이 문학상 대상을 받은 작품으로 지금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멋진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윔피 키드 18권이 10% 할인된 12,600원에 판매 중이에요. 제프 키니 작가의 유쾌한 어린이 문학을 만나보세요. 미래엔에서 선보이는 이 책으로 즐거운 독서 경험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반짝이는 은하수미디어의 호두까기 인형이 어린이 문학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양태석 작가의 아름다운 이야기, 10% 할인된 가격 6,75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동화. 2위입니다. 1학년의 과학 궁금증을 톡톡. 1학년이 가장 궁금한 과학이 10% 할인된 9,000원에 야마우치 스스무 작가의 재밌는 과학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문학 질투는 아웃 야구 장갑을 특별 할인가 12,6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와 함께 야구 장갑의 재미를 경험.